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입니다. 지금 제가 열심히 달리고 있는 요 레일이 보이시나요? 이건 바로 brainrot를 만들 수 있는 레일인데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조각들을 모으면 제가 모은 대로 brainrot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릴릴리 랄릴라와 퉁퉁퉁 사우르를 합체한 새로운 brainrot가 등장했는데요. 와우, 릴릴리 사우르입니다. 얼굴은 릴릴리 랄릴라, 몸통도 릴릴리 랄릴라지만 다리는 퉁퉁퉁 사우르인 이런 기괴한 모습의 brainrot가 완성되었고요. 옆에 있는 건 이건 퉁퉁퉁 사후르와 오딘딘딘둔 마딘딘딘둔을 섞은 겁니다. 아주 신기하게 생겼죠? 자, 여기에는 요요요 요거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하! 저러저러저러저러 쩐쩐쩐 새로운 brainrot 친구들을 합체할 수 있게 되는데요. 타타타 사우르와 오딘딘딘둔 한번 합체해볼까요? 들어가자! 합체하게 되면 오, 일단 나는 타타타 사우르의 몸통에다가 음 나는 오딘딘딘둔의 요 다리를 넣고 싶어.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타타타 사우르로 넣고, 그 다음에 어 요거 팔도 달아주고 하면 오, 됐다 됐다, 완성됐다. 확인해 보게 되면 이야, 뭐야, 타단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와우, 한쪽은 타타타 사우르, 한쪽은 오딘딘딘둔이 엄청난 brainrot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계속 돌리다 보면 아주 희귀한 brainrot 친구들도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어디 보자. 릴릴리 랄릴라에다가 트룰리메오 트룰리치나? 아, 다른 친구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돌려보자. 어디 보자. 아, 나 식세븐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아, 타타타랑 퉁퉁퉁 말고, 아, 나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좀 멋있는 애들. 어, 뭐야, 브르브르 파타핌? 아, 근데 브르브르 파타핌은 솔직히 참을 수가 없는데. 야, 이 얼굴을 봐봐. 아, 이거 가야겠다. <laughs> 잠깐만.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나는 브르브르 파타핌의 뭐야, 몸통을 얻었고요. 얼굴은 브르브르 파타핌밖에 없네. 다리는 역시 퉁퉁퉁 사우르로 가야겠지. 그리고 한쪽 다리는 브르브르 파타핌으로 가고, 한쪽 팔은 어 퉁퉁퉁 사우르. 야, 이거는 무조건 퉁퉁퉁 사우르 가야지. 자, 요렇게 해서 넣어주게 되면 완성했습니다. 브르사우르. 자, 브르사우르의 모습을 확인해보게 되면 와, 뭐야, 코가 엄청나게 큰 브르브르 파타핌의 얼굴, 다리, 그리고 몸통과 어, 나머지는 전부 퉁퉁퉁 사우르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주 신기하게 생겼네요. 음, 새로운 것도 한번 돌려볼까?
나는 이번에 식세븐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안 나오네. 이거를 계속 돌리다 보면 좀 좋은 친구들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해볼게요. 뭐야? 테테테사후르. 근데 얘네 초록색이네. 아, 초록색은 별로야. 난 초록색보다 핑크핑크가 좋다고. 핑크핑크. 어, 뭐야? 프리고 카멜로? 프리고 카멜로는 처음 보는데. 게다가 트롤리메오 트롤리치나? 처음이야. 너 간다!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 일단 프리고 카멜로의 이 냉장고 얻어주고, 얼굴은 트롤리메오 트롤리치나 해주고, 다리는 뭐야, 아무거나 넣어봐. 어, 그리고 요 다리? 어, 뭐야, 뭐지? 어떻게 된 거야? 나 크기가 겁나 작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실화야? 아니, 프릴, 프리고 트롤리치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고 트롤리치나 여기다 놓게 되면, 어! 안 돼! 놓을 수가 없네? 다른 친구를 팔아야 또 놓을 수 있나봐요. 그러면 너 잡고 여기다가 놔주면, 와, <laughs> 잠깐만. 냉장고에 이 트롤리메오 트롤리치나의 머리, 그리고 다리는 이것도 트롤리메오 트롤리치나의 다리네요. 야, 아주 대단한 모습인데? 좀 기괴하긴 하지만 나름대로 마음에 듭니다. 일단 이렇게 남은 사후르 요 친구는 이 브레인로트 거래자한테 가서 판매할 수 있고요. 좋았어. 이쪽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친구들 만들러 가볼까? 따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빰빠라밤 빠라밤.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 이 여린 친구 옆에 오 딘딘딘둔 마 딘딘딘둔? 이건 못 참지. 바로 가보자. 자, 들어가 보면 아, 일단 발레리나 카푸치나의 몸통 이렇게 되면 얼굴을 오딘딘으로 가져야겠죠? 그리고 다리는 난 발레리나 카푸치나 다리 넣어주고 싶어. 발레리나 카푸치나 다리 넣어주고 팔을 오딘딘으로 갈래. 오딘딘딘둔 마딘딘딘둔에 팔에 넣어주게 되면, 와, 잠깐만, 이거 실화야? 아니, 발레리나 오딘딘이 완성됐습니다. 아, 잠깐만, 일단 다른 친구들 좀 치워줘야겠는데. 브르브르 파타핌, 너 일로 나와봐. 요렇게 넣어주면, 와, 오딘딘이 지금 치마를 입고 있는 모습이 완성됐습니다. 아주 완벽한데요? 마음에 든다. 이번엔 뭐야, 행운이 다섯 배? 이렇게 되면 아주 새로운 친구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 아, 나 식세븐 나와줬으면 좋겠어. 어! 식세븐은 아니지만, 야, 이거는 뭐 참지. 한번 가볼까? 일단은 아, 몸통은 당연히 이걸로 가져야지. 얼굴은 뭐 이거 둘 중에 하나네. 이거 골라주고, 그렇다면 나는 어 뭐야, 아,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이렇게 되면은 타타타 사우루의 모습이 없잖아.
타타타사우루의 모습이 하, 하나밖에 없는데? 다리가 이게, 야, 다리가 이게 맞아? 잠깐만, 한번 놔볼까? 이, 야, 치워봐. 너 들어가봐. 아이고, 야, 이거 다리 한 짝밖에 안 나오네. 다리가 이게, 아유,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뭐 그래도 나름대로 마음에 드는 모양새네요. 좋았어. 자, 한 번 더 돌려볼까? 오케이. 오, 뭐야. 이번엔 보라색인가? 오! 아, 핑크네, 핑크. 어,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사시노면 좀 가볼만한데? 카푸치노 아사시노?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 나 카푸치노 아사시노 처음 봐. 자, 처음 보는 친구들은 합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거 으아으아 파타핌이야? 음, 일단 나는 카푸치노 아사시노의 몸통, 그리고 거기에다가 다리는 부르부르 파타핌으로 한번 넣어볼까? 부르부르 파타핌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넣어주고, 아, 여기 당연히 손은 요걸로 가져야지. 당연히 이쪽 손도 요걸로 이렇게 쌍칼 들어줘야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와, 카푸치노 파타핌이 완성되었는데요. 자, 나와봐. 자, 여기다가 요대로 카푸치노 파타핌 넣어주면 와, 부르부르 파타핌 다리를 가져서 그런가 엄청나게 커졌고요. 야, 쌍칼을 들고 있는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아주 멋있네요. 발냄새는 으 심해라. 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친구들 다 팔아줄게요. 좋았어. 팔아주고 다음 한번 가보자고. 룰렛을 계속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이거는 노잼. <laughs> 좀 새로운 친구들 아니면, 아, 카푸치노 아사시노 말고, 아, 나 식세븐 뽑고 싶은데 식세븐 안 나왔어. 나 식세븐! 식세븐! 나 식세븐 나올 때까지 뽑아야겠다. 자, 볼게요. 뭐 돌리는 거는 한계가 없으니까 들어간다. 자, 얘는 어, 테테테사우르? 음, 타타타사우르랑 테테테사우르랑 둘 다 사우르라서 좀 끌리긴 하네. 나는 일단 테테테사우르의 몸통 그리고 얼굴은 뭐 어느 쪽을 골라야 돼? 몰라. 테테테사우르 고르고 이거는 타타타사우르. 여기 다리 한쪽도 타타타사우르. 와, 뭐야 이거 팔이 왜 이렇게 길어? 야, 뭐야, 테테테사우르 팔이 왜 이렇게 길어? 야, 싫어야. 잠깐만. 이건 거의 팔로 기어다니는 테테테사우르가 완성됐습니다. 잠깐 좀 기괴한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볼게요. 아니, 이거 실화야? 테사우르! 아니, 이게 다리보다 팔이 더 길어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런 기괴한 모양새가 돼버렸는데, 아, 뭐 나름대로 그래도 좀 귀여운 것 같죠? 눈이 좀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여튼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번 가보자. 뚱뚱뚱뚱뚱. 어, 뭐지? 누구 나왔지? 아, 뭐 늘 나오던 친구 나왔네. 어, 잠시만. 다음번에 다섯 배 행운 들어간다! 다섯 배 행운 나와라!
구려 구려 구려. 근데 조금만 더 돌리면 에픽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계속 돌려볼까? 아, 이거 별론데? 자, 다시 한 번 더 돌려주면, 아, 별론데? 다시 한 번 돌려주면, 제발 제발. 아, 이런. 에픽 나올 때까지 돌려야지. 제발. 오, 뭐야, 새로운 친구 나왔는데? 야, 잠깐만, 얘는 당연히 못 참지. 들어가 주는 거지. 아, 일단은 연필, 무조건 연필 하나 집어주고, 그 다음에 팔, 다리는 어, 아, 발은 이거 퉁퉁퉁 사우르로 가야겠다. 퉁퉁퉁 사우르. 이거 실화야? 잠깐만. <laughs> 야, 이게 좀, 어우, 야, 이게, 이게 좀 생긴 게, 어우, 좀, 야, 좀 그런디? 야, 비켜봐라. 비켜봐, 비켜봐. 아니, 야, 얘 생긴 게, 아니, 이게 뭐야. 너무 기괴하게 생겼어. 붙어있지도 않잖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이렇게 합성에 좀 실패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눈물 나는데? 나 열심히 했는데, 이런. 자, 오, 뭐야! 노마이 핫스팟? 전설이 떠버렸습니다. 이러면 못 참지. 바로 들어간다! 어, 잠깐. 노마이 핫스팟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네.
이런 된장한장 고추장 쌈장.
아, 이거 한참 걸릴 것 같네요. 아, 나 노마이 핫스팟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겠구만. 잘 가라, 노마이 핫스팟. 그 다음에 발레리나 카푸치나랑 오딘딘딘둘. 이건 한번 했으니까 다음 넘어가 주면, 아, 트랄레오 트랄랄라 안 나와주나? 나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브르브르 버타빔 하고 싶은데. 자, 그 다음엔 나와주나요? 아, 안 나와주네. 한 번 더 눌러보자. 이번엔 이번엔 오, 뭐야! 트랄레오 트랄라 진짜 나와줬네? 야, 당연히 가야지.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들어갔으면, 아, 일단 얼굴은 당연히 트랄랄레오 트랄랄라로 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팔다리를 골라줘야 되는데, 아, 나이키 신발보다는 요 모네크 암발라부에 요거 해주고, 잠깐만, 다리, 어, 뭐야, 잠깐만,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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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러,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잠깐만, 너무 징, 너무 징그럽잖아. 이러면 비켜봐. 아니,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니, 이건 다소 어, 좀 그런데 이게 이게 뭐람? <laughs> 이거는 요 다리로만 서 있는 거잖아. 그러면 두 다리가 왜 있는 거야 이거? 너무 기괴한 형상의 무언가가 나와버렸고요. 자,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과연, 와!
아니, 레전드가 떠버렸는데? 잠깐만. 아니, 코뿔스 토스터에다가 얘까지? 아, 진짜 탐나는 친구들이 떴는데 난 돈이 없다. 뭐야 이거! 이 당당한 녀석 뭐지? 야, 감히 내 걸 훔치려고 해? 절대 안 되지 마. 저기 안 가? 뭐야 얘는 완벽한 오딘딘둔을 만들었군. 어, 갔다. <laughs> 잘 가라. 아, 이런 감히 내 걸 훔치려고 해? 음, 절대 안 돼. 아, 근데 얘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돈이 없네요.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된 거 한 번 더 돌려보지 마. 아, 진짜 좀 어, 가볍게 할 수 있는, 어, 잠깐만. 퉁퉁퉁 싸우르랑 트랄레오 트랄라라는 매일 겁나 싸우는 두 친구 아니야? 근데 이 두 친구가 만나면 도대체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거지? 야, 나 너무 궁금한데? 아, 나는 일단 퉁퉁퉁 싸우르의 외관으로 가고, 음. 다리는 뭐야, 이거밖에 없어? 요거 넣고, 어, 여기 드디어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신발 나이스! 신발 나왔고, 요거 다리 넣어. 그렇지. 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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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퉁트랄라. 아니, 너무 못생겼어. 싫어요? 잠깐만, 너 나와봐. 아니, 퉁트랄라 모습 좀 보세요, 여러분. 한 다리로 서 있고요. 옆에 신발을 끼고 있고. 이게 뭐람? 아니, 팔이 아니라 다리잖아, 다리. 아, 이렇게 기괴한 모습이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잠깐, 일단 조금 더 돌리면 에픽 나오거든요. 에픽 나오는 것까지만 한번 봐봐야겠다. 아, 테테테사우르? 난 관심 없어. 테테테사우르는 내 취향 아니야. 그 다음에, 아, 브르브르 파타핑이나 퉁퉁퉁 사우르는 이미 했다고. 그 다음에, 아, 타타타, 아유, 저리가. 필요 없어. 완전히 새로운 친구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 에픽까지 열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에픽 때 누가 나올지 좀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 한번 돌려볼까나. 이번에 아니고, 그 다음번에도 안 나와주고. 아하, 진짜. 이러다가 나 식스 세븐 한번 보고 싶은데 식스 세븐도 안 나와주는 거 아니야? 그럼 좀 슬플 것 같은데? 자, 보면, 어, 뭐야, 카르코크 카르코! 아니, 전설 친구가 떴잖아. 아, 카르코크 카르코는 진짜 한 번쯤 보고 싶지만 뭐 어쩔 수 없겠죠? 나는 거지야 지금. 아, 나한테 좀 적당히 내가 할 수 있는 새로운 친구를 줘란 말이야. 뭐야? 아니, 노마이 핫스팟? 노마이 핫스팟이 또 떠버렸네. 하지만 넘겨주고요. 에픽까지 다섯 번 남았다. 기다려보자. 자, 네 번. 이번엔 어허, 세 번. 이번엔 어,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아, 나 좀 기대돼. 여러분 빨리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저한테 좋은 친구가 뜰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자, 간다. 돌려! 제발! 제발! 아! 어, 뭐야! 아니! 야, 이 사악한 애가 감히 내 거 훔쳐가려고 해! 야, 너 일로 안 와? 너 일로 안 와! 아유! 안 돼! 야! 아니, 얘가 내 거 훔쳐갔어. 아니, 이 사악한 것. 야! 감히 날 패? 아이씨, 내 거, 내 거, 내 거 사라졌어. 아, 이런. 하지만 뭐, 괜찮아. 카푸치노 아사시노 상관없어. 이번에 에픽 뜰 때 좋은 애가 떠주면 돼. 제발! 이번에, 어! 야! 애석이가 나왔어, 여러분! 애석이 당연히 못 참지! 자, 애석이 들어간다! 일단 당연히 애석이 얼굴 얻어줘야겠죠? 애석이 얼굴에다가 음, 다리는 보네카 안발라브 한번 달아보지 뭐. 어, 다음 쪽 다리, 다음 쪽 다리는 요걸로 한번 달아볼까? 그 다음에 애석이 손, 그 다음에 다음 애석이 손까지 달아주게 되면 한번 확인해볼까요? 결과는? 어, 잠깐. 어, 잠깐. 이게 뭐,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니, 애석, <laughs> 아니, 애석 안 발라보 이거 다리가, 아, 이게 뭐야? <laughs> 팔 길이랑 다리 길이랑 똑같잖아. 에이, 진짜. 아, 뭐 마음에 들긴 하는데 너무 이상하네. 자, 근데 이번 롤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설마, 에? 이번에 에픽이 또? 와! 아, 요렇게 두 친구가 떴는데 완전 새로운 조합인데 한번 가보고 싶다는 마음에 살짝 든단 말이지? 한번 가볼까? 오케이, 가보자. 들어간다. 오케이! 한번 확인해볼까? 나는 일단 요거, 요 안경 얼굴에 좋아. 이 안경 얼굴에다가 음, 다리는 요거? 요거 프리고, 프리고의 요 다리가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가면, 어이구. 야, 신발이 엄청나게 큰데? 어, 좀 잘 어울리는데? 이야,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응? 잠깐. 뭐죠? 왜, 왜 이따구로 생겼죠? <laughs> 잠깐만. 아, 왜 다리가 안 붙어 있는 거야? 이거 실화야? 아이, 진짜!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브레인로트 친구들을 서로 합쳐서 아주 기괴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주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려바려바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